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우넷 최영동 파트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클로봇이라는 기업에 대해서 한번 짤막하게 얘기를 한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클로봇이 시월 이십팔일 날 코스닥 신규 상장한 기업이거든요. 음, 이게 얘기를 하면 되게 재밌어요. 이 클로봇이. 이 클로봇이 무엇을 하는 회사냐라는 건데, 이게 로봇 섹터 내에서 소프트웨어를 담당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좀 특이한 부분들이 이게 실내 자율주행 로봇 솔루션입니다. 그 이름이 카멜레온입니다. 그리고 클라우드 기반의 이기종 로봇 관제 솔루션도 가지고 있어요. 이 관제 솔루션이 이제 국내외 한 백삼십여 개의 고객사에 공급 중이기 때문에 확실히 범용성이나 확장성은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공모가 확정되는 데에도 좀 많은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고요. 어, 그리고 이 회사가 십팔 년도에서 십구 년도 그 사이에 현대차, 네이버, 그리고 롯데 등으로부터 한 삼백억가량 투자를 유치를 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현대로보틱스와 카멜레온에 대해서 한 구억 원 규모의 라이센스 계약까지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술성 평가에서는 상당히 높은 등급을 가지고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 뭐 여러 이제 소프트웨어 기업들과 비교를 해봤었을 때 확실히 기술적인 우위는 확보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공모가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책정하는 데 있어서 좀 높은, 어, 이유로, 어, 반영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꼬이는 이야기인데 한번 해드릴게요. 이 회사가 신규 상장을 할 때 공모가를 처음에 산정을 할 때 한 구천사백 원에서 만 구백 원 정도 예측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 기관 수요 예측 경쟁률이 몇 대 몇이 나왔냐면 구백 대 일이 나온 거예요. 구백삼십구 대 일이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얘기를 하게 되면. 그래서 이게 너무 열기가 뜨거우니까 공모가가 공모가 밴드 상단을 초과를 해서 결정이 돼버렸습니다. 만 삼천 원. 근데 이게 만 삼천 원이 이게 독이 된 것 같기는 해요. 자, 이게 보시게 되면 이 신규 상장하는 날 공모가 만 삼천 원 결정이 됐는데 만 이천칠백 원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그날 당일날 만 원 간신히 지켜서 끝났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시장의 하락과 더불어서 이 클로봇 역시도 만 이천칠백 원 최고가에서 육천 원대까지 확 밀려버린 거죠. 그 이후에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짝꿍댕이 패턴이죠. 예, 저점 자체가 좀 높아지는 하나의 저점이 형성된 이후에 대량 거래량을 동반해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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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을 해서 어느덧 지금 만 천 원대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게 되면 회사가 요구를 했던 공모가 밴드까지는 올라왔고 시장에서 요구를 했던 공모가까지는 아직은 좀 여유가 있어요. 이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고 되면 이 클로봇이 뭐 만 삼천 원을 뛰어넘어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들을 보여줘야 된다고 하게 되면 이 위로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모멘텀들을 찾아야 되겠죠, 시장 내에서. 그러면 이제 모멘텀들을 찾아봐야 되는데 일단은 기본적인 업황에 대한 기대감들은 상당히 괜찮아요. 뭐 앞서서도 언급드리기는 했지만 기본적으로 오픈에이아이 그리고 엔비디아 거기에다가 어, 최종적으로 활용 점정으로 이제 딱 점을 찍은 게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인수건이잖아요. 그에 대해서 이제 로봇 시장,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경쟁이 지금 뭔가 이제 불이 붙기 시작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확실히 로봇 섹터에 대한 업종 모멘텀은 여전히 핫하다, 뜨겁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첫 해에 튀어나오고 있는 이슈들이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 있게 시장에서 해석을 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개별적인 이슈들을 좀 보셔야 되는데 이 클로봇이 엔비디아와 보스톤 다이내믹스 오십육 조 시장 동맹 본격화, 국내 독점 판권 주목입니다. 이게 어떤 기사냐면요, 여러분들. 이 기사예요. 다른 거 없습니다. 네, 이게 보시게 되면 다른 거 없습니다. 이게 과거에는, 이게 원래 이게 게시된 날짜는 시월 이일이긴 한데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하고 이 클로봇이 독점 판권을, 그러니까 전략적 협의를 어, 맺은 시기가 지난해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보시게 되면 쭉 보이시죠? 엔비디아가 내년 상반기 휴머노이드 로봇용 소형 컴퓨터의 최신 버전 젯슨 투를 출시할 계획이다라는 거. 그리고 쭉 나서는 거고, 어, 자, 엔비디아가 로봇 시장에서 직접 경쟁하는 대신 기술 공급업체로 자리매김하려 하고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자, 해당 소식의 업계에서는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주목하고 있다라는 거죠. 쭉 보시게 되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에이아이 연구소와 엔비디아가 협력해 스팟 알엘 리서처 키트를 개발해서 관계를 더욱 공고히 했다라는 내용들입니다. 그러면은 뭐 엔비디아하고 보스턴 다이내믹스 알겠어. 어, 너희들끼리 잘 이렇게 협력해가지고 좋은 휴머노이드 로봇 만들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기사의 마지막 단을 쭉 보시게 되면 왜 지금 클로봇을 관심을 좀 가져야 되는지에 대한 이유가 나옵니다. 자, 클로봇은 지난해 팔월이죠. 보스턴 다이내믹스 파트너십 중 최고 등급인 플래티넘 지위를 확보함으로써 국내 독점 판권을 획득했다. 이를 통해 스폿의 국내 도입도 본격화되고 있고, 어, 클로봇은 국내 감시 순찰 로봇 사업을 본격화하고 이를 전략적 거점 삼아 아시아 시장 공급망을 넓힐 계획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엔비디아하고 보스턴 다이나믹스하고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또 클로봇하고 또 연결되어 있는 이 삼각고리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럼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에 대한 뭔가, 뭔가 방점이 딱 찍혀야 되는 거죠. 그럼 자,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나무위키에 들어가서 딱 찾아보시게 되면 그냥 주식 기사만 찾아보셔도 돼요. 보스턴 다이나믹스에 대한 업력을 보시면 됩니다. 짜잔. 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 현대차 그룹이 인수를 추진 중이라는 소식이 나왔다. 이게 지금 나무위키에 나, 이거 타임라인으로 쭉 나오는 얘기입니다. 자, 최종적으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이일 이사회 결의가 통과된 이후 구주 현금 취득과 신주 유상증자에 참여한다는 내용의 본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 그룹에 들어가 있는 게 보스턴 다이나믹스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건드리는 거고, 현대차 그룹이 뭘? 보스턴 다이나믹스를 가지고 로봇 사업을 하는 거죠. 그러면 보스턴 다이나믹스와 전략적 사업 파트너십을 맺은 클로봇도 이 삼각 연결고리가 엔비디아, 보스턴 다이나믹스, 보스턴 다이나믹스 현대차, 클로봇이 보스턴 다이나믹스와 아, 사업적 전략적 예, 파트너십을 체결했다. 딱 요 고리가 딱 만들어지면서 우리가 클로봇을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가 딱 생겨버린 거죠. 감이 오시죠? <laughs> 네, 테마가 이렇게 형성이 되는 겁니다. 테마가 어렵게 생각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클로봇이 가지고 있는 원천적인 기술 자체도 상당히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든지 여러 가지 로봇 산업에 있어서 어, 뭔가 이제 접목이 될 수 있고 적용이 될 수 있는 범용성이 상당히 좋은 상황들이기 때문에 이 상황을 이제 시장에서 어떻게 해석을 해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음, 재무적인 부분들과 이제 뭐라고 말씀을 좀 드려야 될까? 그런 게 좀 있겠죠. 보호예수 현황. 이게 보호예수 현황을 보시게 되면 일 개월에 풀리는 물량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엄청 많습니다. 꽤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수급적으로 놓고 보게 되면은 이게 단기에 풀리는 보호예수 물량이 좀 워낙 좀 많다 보니까 요게 좀 살짝 좀 부담되거든요. 근데 시장에서 이것들을 어떻게 예, 풀어나갈지 여부들도 이 클로봇을 보는 데 있어서 주요 핵심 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라는 관점이고요. 그리고 이러한 수급들을 다 받아줄 수 있을 만큼의 로봇 섹터에 대한 기대감들이 단기간 안에 시장을 좀 압도하는 관심을 좀 끌어낸다라고 하게 되면은 좀 폭발적인 상승 흐름들도 나와줄 수 있는 로봇 섹터 내에서, 로봇 섹터 내에서, 로봇 산업 분야에서 좀 신규 종목, 그리고 좀 따끈따끈한 종목 중에 하나가 클로봇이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뭐 클로봇에 대한 이야기들은 뭐 요 정도만 네, 전달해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로봇 섹터가 어디까지 아, 투자자들의 관심을 이끌어내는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에 일월 효과를 보는 데 있어서 어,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클로봇에 대한 이야기는 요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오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설명란에 우리 텔레그램, 제가 운영하고 있는 어, 공식 오피셜한 예, 텔레그램 방도 어, 제가 기재를 해놨습니다. 링크로 들어오셔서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예, 좋은 정보 얻어가시고 소통하는 공간으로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